지금 메카고는 어느 정도 퀘스트를 다 해놓은 것 같아요. 아마도.
환영합니다. 공룡이 당신을 인도합니다.
이제는 저기 가려고요. 나즈, 나, 응. 나즈자타. 저길 가가지고 아까 못한 퀘스트 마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. 근데 실리더스 여기는 뭐 업글해주고 그러지 않았나? 목걸이? 없네? 업글 안 해주나봐. 나즈자타로 가자.
희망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.
아, 편안.
다른 모든 것을 잃었을지라도.
뭐야 너. 아이, 또 왔어? 얘 때문에 지금 그걸 못해. 야수를 못 잡고 있어. 자꾸 때려가지고. <clears throat> 매점이야. 모랄러스. 염수 꼬집을 처치하라고? 무두질이구나. 이건 좀 나중에 해도 되겠네. 아까 여기를 못 갔진 전쟁 모드 켰을 때 필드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못 간 데를 한번 가봐야겠네. 여기 끝부분 폭포의 구덩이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음... 추종자 퀘스트야. 여기는 <clears throat> 대부분 마나 진주를 주네. 장비 같은 건 안 주고. 아, 아 진짜. 이게 뭐야 여기. 야, 저기 은퇴다. 저, 저 잡으면은 뭐 한 거 주지 않아? 왕자?
아이템 같은 거 많이 떨어지는데.
전 행동으로 말합니다. 바다의 생명체들을 조심하십시오.
불안정, 불안정한 간혈천 봉인. 여기를 봉인해야 되지. 이거 어떻게 봉인하라고? 야, 봉인했어. 내가 몸으로 막고 있는데.
어떻게 도와드리면
아, 얘, 얘 데리고 해야 되나? 일패제로 막으라고? 뭐야? 일패제로 막아야 돼. 아, 이렇게 상자들이 보이는구나. 아까 썼던 거를 그냥 주는 거야? 오케이. <laughs> 지금이야? 어. 오케이. 금방 막네. 막는 거는. 어, 무두질 해야지. 음. 예. 희귀정령. 요, 요놈 잡으면 되겠다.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? 야, 잘못 건드렸다. 야, 죽은 척해. 죽은 척해. 나, 나도 죽은 척 할게. 나 죽은 척 할게. 아. 이제 죽겠어, 그냥. 괜히 건드렸어. 건드리면 안 돼. 아, 됐다. 야, 일어나. <laughs> 아이, 잘해. 아주.
여기. 여기 하나 막으면 돼요. 기다렸다가.
파도가 당신의 업적에 대해 속삭였습니다, 친구여. 당신 곁에 싸우게 되어 영광입니다.
귀찮은 녀석.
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역할이 있습니다.
아, 여기 일일 퀘스트 거구나. 여긴 비행지점이 그래도 몇 개 있어가지고 괜찮네요. 다니는 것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. 이렇게 몰려다녀요? 뭐 있나? 비행지점. 여기도 하고 요거 퀘스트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도 퀘스트가 있고 여기도 퀘스트 있고 사방이 퀘스트야. <laughs> 근데 되게 빨리 온다. 그냥 거리상으로 되게 좀 멀어 보였는데.
선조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건 명예로운 일입니다. 하지만 정령들에게 영광을 돌리는 건 역시 잊어서는 안 됩니다.
훈수하지 마. 훈수하고 있어 계속. 아, 여기 펫을 좀 얻어야 되는데 얘가 자꾸 초쳐가지고 얘를 죽인 다음에 해야 되는데.
저는 정령을 세우기 위해 존재합니다.
이 은퇴는 잡기가 좀 힘들 것 같아. 여기 퀘스트 있네? 비행지점 찍고.
하늘을 본 건 난세지.
여기도 호루라기 먹히나? 아, 먹히나 보다. 여기 리퀘스트 뭐야? 어, 피해 감소 오 퍼센트. 아, 이 멀록이야. 극혐 녀석들 진짜. 멀록 극혐이야. 어? 어, 여기에 있는데?
여긴가 보다. 동굴. 야, 뭔 동굴이야. 깨매기 모르고? 어, 예, 치료. 아, 좋아. 새 친구들을 찾아봐야 되는데. 야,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여기도 아닌 것 같아. 저 밖에 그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막혀있네요. 무슨 퀘스트를 해야지 열어주나봐. <clears throat> 퀘스트를 그 먼저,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. 뭐 여기 퀘스트나 저게 <clears throat> 여기죠? 쪽으로 가는 거지? 길 따라가는 게 안전하려나? 응, 그러겠다. <laughs> 어?
도망칠 생각 마라, 땅짐승아.
물고기 주제에 까불고 있어.
심연으로 데려가 주마.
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어, 오케이. 여기서 퀘스트를 한 다음에 여기 퀘스트도 하고, 아, 그냥 다 해야 돼. <laughs> 다 해야 되겠다, 다. 고민하지 말고 그냥 다 해. 딱딱까지. 야, 그러면 하루에 숙제가 어마어마하겠다. 어? 불가사리. 어, 얘 꼬실 수 있나? 헬 딱딱하기?
예, 도마뱀. 너 나와. 너 전역해라. 수고했다. 아, 아, 씨, 전역시키지 말걸. 아, <laughs> 못 꼬시네. 해양수호자 얘 꼬실까? 특이다, 특이. 특이하수야, 특이하수. 소환 해제해봐. 죽쳐가고. 죽여, 죽여, 죽여.
이상한 자본을
얘가 먼저 시작했어.
됩니다.
그치, 야, 얘 한 방에 피 까이는 거 봐라. 특이하수라서 얘 데리고 와야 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같이 다니자, 나랑. 끈기야, 끈기. 탱커가 필요했거든요. 벌레야? 그냥 벌레 돼버렸네.
파도가 너희를 찾는다.
근데 이게 소환수마다 딜이 다 다른가?
악인은 땅과 바다를 전부 지배하고 나서야 만족할 겁니다. 여기서 그 시도를 당장 차단해야 합니다.
보물 찾는 거 어딨지? 보물 찾아야 되는데. 보물도 찾고 해야지 좀 자원들이 좀 모일 텐데. 이 벌레 든든해. 내 친구야. 가재다. 어, 싸우자고? <clears throat> 어디 희귀 야수에 덤비고 있어. 나는 약해. 내 야수가 세지. 멋있다. 와, 개다. 아이, 특이야수가 아니네. 특이야수를 제, 잡아야 돼. 이런 애, 이런 애 잡으면은 어차피 바뀌어. 이게 침입자, 요런, 요런 개로 바뀌어요. 첩스럽게 바뀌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애초에 잡을 때 특이야수로 된 거를 잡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못타. 실화 아니야? 참 분위기가 안 좋다. 아까 그것도 있는데 뭐 모으는 거 있었는데 불가사리 그것도 해야 돼요. 퀘스트가 안 떠있냐? 왜? 탁! 태정 파편 놓기 여기다가. 그래서 아까 그 지역이 좀 열렸으면 좋겠다. 그러기를 바라면서. 어, 차단. 아, 얘 뭐야. 야, 얘가 나 잡아당기잖아. 이거 먼저, 먼저 때려박고. 얘가 나 자꾸 잡아당긴다. 치료도 하고. 맞아. 야, 니가 딜 일 등이야. 어떻게 된 거야? 아, 자존심 상하네. 야, 근데 얘 피 계속 차는데? 왜 이러지? 어, 벌레 죽겠다. <laughs> 이 자식이 힐 넣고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수상해. 내 편이 안... 야, 바다 정령 요거부터 해봐, 이거. 미쳤다, 이게 뭐냐? 이거를 먼저 부숴야 되는 것 같아. 중간중간에 살아나, 자꾸. 봐, 또, 또 부들부들거리고 있잖아.
어, 바다 정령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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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더. 쟤가 힐한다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힘드냐, 여기. 바다 정령부터 <laughs> 잡아야 돼. 어, 풀피 됐어. 어떻게 된 일이야, 이게? 아, 이거 피읍인가? 바다 정령, 바다 정령. 어, 도와주러 왔다. 한 입만? 빨리, 빨리 다 같이 잡자. 이게 너무 힘들다, 혼자서. 어, 계속 힐해가지고 너무 사람 비참하게 만든다, 얘. <laughs> 야, 죽어, 임마. 허접 쓰레기가 까불고 있니? 염수의 핵. 어? 염수석 핵. 뭐 채광을 해야 되나봐요. 뭐 근처에 있나봐. 아닌데? 핵 어딨어? 주위에 채광할 만한 물건이 있을지도 모르는데. 아, 마음 같아서 이놈을 두드려 패고 싶은데. 아, 너 말고. 응, 구슬. 역시 커피가 맛있다. <laughs> 커피가 맛있어. 분명히 여긴데? 염수의 핵, 염수석 핵. 어, 저거다, 저거다, 저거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Heal, heal, heal. 야, 죽지마, 죽지마. 생존 시켜줄게. 님 여기에요. 야, 우리 팀 살려, 우리 팀 살려. 우리 팀 살려. 도와줘야 돼, 도와줘야 돼. 좋았어. 이게 팀워크야. <clears throat> 핵 구했지? 어, 나가자. 끔찍하다, 여기. 나가는 길이 어디였지? <laughs> 아, 헷갈리네. 일단 올라가자. 팀 어디서 왔지? 따라가자. 따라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
쪽으로 나가죠. 님들. 님들 나가는 거 아니에요? 든든해, 든든해. 나가자, 나가자. 끔찍하다, 끔찍해.
네 최후가 다가온다.
야, 그냥 가시는 분은 하나도 없어. 이게 의리지. 진정한 의리야. 좋은 친구를 얻었네. 내 친구 벌레. 잠깐만, 한 바퀴 돈 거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근데 우리 한 바퀴 돌았어. <laughs> 어디로 나가? 분명히 이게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왔지? 이것도 안 써져. 큰일 났다. 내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요거밖에 없어. 뛰어가. 치타의 상으로. 아, 저기네, 저기. 맞네, 맞네, 맞네. 어? 호로락이 잠금 해제를 안 했다고? 아, 잠금 해제 해야 되는구나. 네, 그것도 모르고 감히 건방지게 이런 거 쓰려고 그랬네. 아휴, 내 짬에 섣부르게 판단이나 하고. 아직 짬찐데. 아우, 짬이 후달려. 저기 위로 가면 되겠다.
도망칠 생각 마라, 땅짐승아.
야, 다굴 no no.
네 최후가 다가온다.
다굴 no no. 다굴 no no. 어, 니마 도와줘. 야, 벌레야, 죽지마. 너 죽으면 나도 죽어. 아이, 죽었네. 아이, 정말. 아! <laughs> 완전 쎄. 살려야겠다. <clears throat> 여기 이렇게 한번 죽고 가는 게 낫네. 축척 없었으면은
악인은 땅과 바다를 전부 지배하고 나서 만족할 겁니다.
많이 죽었을 거예요.
여기서 그 시도를 당장 차단해야 합니다.
뭐라는 거야. 자, 여기까지 하고 아주 완벽하게 퀘스트를 해냈네. 됐다. 찾았다. 여기서.